아유, 아유, 다 이거 고향 사람들이네요. 아유, 반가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컨셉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충청도 사람. 민트 여기 있고요. 아니, 민트님, 이거 민트 수상한디 이게 나갔네? 그래서 그러면 스캡 스킵 하시, 하시죠? 넘기죠? 넘기죠? 아니요, 아니요. 이 나이 먹고 무슨 건강, 건강 검진이요. 이게 얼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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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딱 후딱 합시다. 합시다요. 합시다요. 빨리빨리 합시다요. 넘겨요, 넘겨요. 시간 아까워요. 넘겨, 넘겨요. 그러니까 이거? 어, 맞네, 맞네. 민트가 죽이고 나갔니? 얘 봐달라는 거 봐줘. 오케이, 갈색 시민. 오케이, 검정이요. 이거 내가 봐슈. 검정이가 방방이 타는 거 봐슈. 아!
아이, 진짜요, 진짜요. 얼른 범인 잡고 다시 합시다요. 아, 진짜요. 검정이라니깐요? 나, 나 죽으면 진짜 억울하요, 하요. 억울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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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억울해요. 검정이라니깐요. 아이고, 아이고. 억울해 죽겠네요. 아, 이래 말이야. 빨리, 얼른, 후딱, 투표하슈. 아, 이거 시간 아까워요. 이거 봐요, 이거 봐요. 맞죠? 안 맞춰서 하슈. 안녕하슈. 아이고, 또 시민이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나 죽어요. 아이고, 이거 그냥, 그냥 지나간다고요? 아이고, 이거 연두가 보라이 심하겠네. 아이고. 연두가 이제 보라이 심하겠슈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안돼, 추첨도. 아이고, 속상해요. 아이고, 내 한을 풀어준 사람이 있나. 안녕하슈 하고 뒤졌어. 이 나쁜 놈. 이놈이 죽였슈, 이놈이. 뭐야, 연두 외국이요? Oh my god. 뭐요, 연두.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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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소한 시민이 봤는데 이거 외국이 사람이요. 아이고. 아이고. 들어가 봐야. 약 작작 좀 해요. 아이고, 아이고.
빨가 영두. 뭐요? 뭐요? 아무것도 안 해. 하네. 하, 하네. 거짓말이야? 아니요. 나 빨강. 아! 이랑 같이 있었, 있었어, 있어요. 아니, 이 게임 이렇게 한다고? 진짜 아니에요. 아니요, 아니, 미션 보면 알잖아요. 아니, 뭘 믿어요? 아유, 속 터져. 시시해. 벤트 안 타는데, 아이고, 진짜 속 터져요. 아유. 아, 진짜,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, 트, 아이고, 트롤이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뭘 봤다는 거야, 도대체. 아이고. 가요, 가요, 좋아요. 아이고. 이거 내가 인포가 아니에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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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왜요? 누구요? 누구요? 맞아요. 역시 안 보이게. 아유, 아유, 다 이거 고향 사람들이네요. 아유, 반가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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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이고. 핑크 니 나, 니 봤잖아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제 없는 핑크 의심하겠네. 아이고, 아이고.
빨강이야, 빨강. 안녕하쇼. 알았어.